자, 7의 40거듭 제곱은 n자리인 자연수이고요. 그 수의 가장 큰 자리의 숫자가 A고요. 1의 자리 숫자가 B랍니다. 그랬을 때 합의 값을 구하여라. 자, 일단 뭐 7의 40제곱이니까 7을 40번 곱해보죠. 그러면 7, 7, 7에 49. 그런데 나는 1의 자리 숫자만 구할 거야. 그러니까 넌 관심 없어. 자, 여기다가 또 7 곱하시면은 9, 7에 63 관심 없어. 7 곱하시면 3, 7에 21 관심 없어. 7 곱하시면 7, 7 곱하시면 7, 7에 49 관심 없어. 그럼 결국은 1의 자리 숫자는 7, 9, 3, 1이 7, 9, 3, 1이 반복해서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7의 40거듭 제곱은 40번째로 나타나는 수일 거니까 결국은 1이 될 거다라는 거. 그래서 B는 간단하게 구해낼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7의 40거듭 제곱이 몇 자리 수냐, 그리고 가장 큰 자리 숫자는 또 얼마냐를 알아내기 위해서는 정말 7의 40을 7을 40번 곱할 수는 없겠죠. 요럴 때 이제 사용을 하는 게 이제 상용 로그다라는 거지. 자, 상용 로그 붙여주시면 40 곱하기 로그 7입니다. 근데 로그 7이 얼마다? 0.48 8451이다 라고 주어졌으니까 곱해주시면 8451에다가 4를 곱해주시면은 4고 20이고 18이고 33. 그러면은 소수점이, 여기서는 소수점이 4개인데 여기서 하나 날아가는 거니까 3개만 찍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33.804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33 더하기 0.804다라는 거죠. 자, 상용 로그의 계산 결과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는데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하는 역할이 다르다라는 거죠. 정수 부분은 자릿수를 알 수 있다. 그러니까 n을 구해낼 거고요. 소수 부분은 수의 배열, 자릿수고 수의 배열을 알아낼 수 있다. 그러니까 맨 앞에 오는 숫자가 얼마인지 알아낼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자, 정수 부분 33을 이용을 해서 몇 자릿수인지를 어떻게 알아낼 거냐? 더하기 1을 해주시면 자릿수가 구해진다라는 거죠.
왜? 로그 7의 40 거듭 제곱이 어쨌든 33.804다라는 거니까 로그 7의 40 거듭 제곱은 33보다는 어쨌든 크거나 같고요. 34보다는 작다라는 거죠. 그러면 10의 33 거듭 제곱보다는 크거나 같다. 뭐가? 7의 40 거듭 제곱이 10의 34 거듭 제곱보다는 작다. 뭐가? 7의 40 거듭 제곱이. 근데 10의 33 거듭 제곱은 동그라미가 33개야. 거기다가 1이 하나 더 있으니까 결국은 얘가 34자리가 됩니다. 얘는 동그라미가 34개에 1이 있으니까 35자리 수가 되죠. 그럼 그 사이에 껴있는 얘는 34자리 수가 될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정수 부분에다가 더하기 1을 해주시게 되면 자릿수가 구해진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수의 배열을 가지고 소수 부분을 가지고 어떻게 수의 배열을 또 알아낼 거냐라는 건데, 일단은 문제에서 주어지기를 로그 2가 로그 3이 다음과 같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로그 2랑 로그 3이랑 더하시면 2랑 3을 곱해야죠. 그래서 로그 6이 됩니다. 얘랑 얘랑 더하면 로그 6이죠. 그러면 로그 6은 요거 두 개를 더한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0.7781가 됩니다. 자, 그리고 문제에서 로그 7이 0.8451이다 라고 주어졌죠. 그리고 로그 7의 40거듭 제곱의 소수 부분이 얼마냐? 0.804다라는 건데, 보시다시피 얘보다는 크고요. 얘보다는 작습니다. 그러면 얘랑 같은 거는 로그 네모인데 6보다는 큰 게 7보다는 작은 게 네모로 들어갈 거니까 요 네모 안에는 6.삐리리뿅이 들어갈 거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0.804 대신에 로그 6.삐리리뿅을 대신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고 33이라는 놈은 로그 10의 33거듭 제곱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요거 33이랑 같은 거죠. 그리고 더하기 로그 6.삐리리뿅. 자, 그러면 로그끼리 합이니까 진수랑 진수랑 요거 두 개 더해 주실 수 있겠죠. 그러면 6 삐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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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4자리의 숫자가 여기에 적힐 거다라는 거죠. 근데 그게 뭐랑 같다?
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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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다? 얘랑 같다. 따라서 7의 40거듭 제곱이 6으로 시작하는 삐리뿅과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가 어떤 숫자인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맨 앞에 있는 숫자가 가장 큰 자리의 숫자가 6인 것은 확실하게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수분을 이용해서 수의 배열을 알아낼 수 있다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럼 결국은 34랑 6이랑 1을 더해 주시면은 41로 문제가 마무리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